하나님의 명령은 뭐였냐면 니느웨로 가라. 그런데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엉뚱한 반대 방향으로 도망을 치죠. 실패자로, 도망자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는 도망을 쳐버리고 맙니다. 오늘 저희들에게도 종종 도망치고 싶은 때가 있죠. 제가 서울에서 부목사로 사역했을 때 그 집사님, 그분의 고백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남편 집사님이 안수 집사님이셨는데 병으로 오래 누워 계셨어요. 처음에 정말 지극정성으로 간호하셨는데 한 삼 년 정도 지났을 때 저한테 그 자리에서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도망치고 싶어요. 삼 년 정도 간호하다 보니까 당신도 힘이 드는 거예요. 정말 그분은 지극정성으로 남편에 대한 또 사랑이 대단했거든요. 꼼짝 못하는 남편이었지만, 움직이지 못한 남편이었지만, 병에 든 남편이었지만, 그래도 그 남편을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정말 정성껏 그렇게 옆에서 간호하던 분이었는데, 목사님, 저도 이제는 도망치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그 남편을 하나님이 불러가셔서 모든 장례 예배를 드리고 며칠 지나서 홀로 계시기에 찾아가서 이렇게 위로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그 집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병든 남편이었어도 아픈 남편이었어도 곁에 있는 게 좋았어요. 힘들고 어려웠지만 되돌아보니까 그 곁에 있는 게 그렇게 좋았대요. 아무리 사랑이 많고 믿음이 좋아도 때로는 우리도 한 번 정도는 이런 상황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을 그런 때가 있습니다.